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범죄도시 3편을 연출한 이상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인데도 이렇게 극장 가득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3편 정말 열심히 찍었거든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가족들, 친구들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저는 변호사 역할을 했죠. 네, 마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난 온몸이 아파. 네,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혹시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안 보신 분들 계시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이제 더운 여름도 다가오는데 극장에 좀 자주 오셔서 네, 시원하게 영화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범죄도시 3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더 재밌게 열심히 계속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영화에서 제일교포 야쿠자 토모라는 역할로 연기했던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에서 창문을 내리고 싶은 남자. 네, 창문을 내리고 싶은 남자. 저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네요. 김양호 역할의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되게 되게 재밌는 글귀가 있어서 우리 집 강아지보다 귀여운 마동석. 사랑해. <laughs> 저의 최애 영화인 이 범죄도시 3를 저는 두 번을 봤는데요. 야, 희한해요. <laughs> 두 번 보니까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시간 되시면 꼭 한 번씩 더 보시고 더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롱이 역을 맡은 고규필입니다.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이 오셨으니까 제가 어떻게 저 스텝 한번 밟겠습니다. One, two, one, two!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성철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참. 제가 영화에서 총알 한 발만 더 있었어도. <laughs> 네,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도 많이 추천해 주시고 많이 입소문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그 범죄도시 가방하고 검거 키트, 그리고 이 검거 키트, 네, 검거할 때 쓰세요. 또 이준혁이 그린 스티커 저희가 한 분 선물로 드릴게요. 재밌는 문구 없나? 네. 문구 좀 보여주세요. 어? 김양호, 김양호. 김양호 드리세요. 김양호, 김양호. 야, 김양호 스타일이네. 네, 실제로도 물물 교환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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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